기아와 삼성이 한국 시리즈에서 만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 또한 사실입니다.
예, 기아가 유리할 것 같아요. 한국 시리즈 붙으면. 삼성이 기아에게 올 시즌 호구를 잡혔죠. 4승 10패잖아요. 삼성이 세 판 만에 끝나도 1, 2, 3선발을 쓰고 올라가야 돼요. 저기는 힘 쌩쌩한 1선발이 나올 텐데 불리하죠. 그냥 일단 지금 시점에서 그냥 기아가 세요. <laughs> 그냥 기아가 셉니다.
음.
하지만 또 스포츠라는 게 누가 그랬잖아요. 야구 모른다고. 스포츠 이슈 분석인데요. 자, 오늘 마침 선두 기아 그리고 그 뒤를 쫓고 있는 삼성도 경기가 있어서 정규 시즌 막바지 두 팀의 상황을 짚어볼 수가 있는데, 물론 뭐 포스트 시즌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LG도 분명히 그 밑에 있고요. 그리고 전년도 챔피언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 바로 밑에서는 KT가 정말 무서운 기세로 쫓고 있기도 하고,
네.
음.
하지만 가능성의 이야기로만 본다면은 삼성과 기아와 삼성이 한국실에서 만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 또한 사실입니다.
예, 꽤 높아 보이죠.
네.
지금 아무래도 우리나라 KBO 리그의 포스트 시즌 특성상 위에 있는 팀이 유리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물론 4년 전에 3년 전에 삼성은 2등으로 끝났다가 뒤집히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이번에는 가능성만 보자면 말씀하신 대로 기아와 삼성의 영호남 대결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자, 근데 일단은 그래서 오늘 기아와 삼성의 진단이라고 하긴 좀 그럴까요? 이제 어떤 강점들이 있고 과연 어떻게 대결이 펼쳐질 것인가, 그냥 한번 뇌피셜 방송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 일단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김동현 기자가 대구 출신입니다. 대구 토박이죠?
<laughs> 예, 저 대구 사람이고요.
어.
네.
예, 대학교를 서울로 올라오면서 이제 뭐 서울살이는 더 길어지긴 했는데 어쨌든 명절에 또 대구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그러면은 실제로 지금 뭐 그 롯데랑 SSG랑 어디 담당이라고 하셨죠?
삼성, 롯데, SSG 담당하고 있습니다.
삼성, 롯데, SSG.
예.
그럼 실제 진짜 팬심이 있는 건 어디예요?
지금은 그런 거 없죠.
진짜로?
네.
아니 그래도 삼성 좋아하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관성은 있죠. 한 20년 좋아했던 관성은 있는데 지금은 그러니까 담당팀에 다 이렇게 약간 몰입되는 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물론 이제 내가 대구에서 나고 자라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팀을 계속 오래 맡다 보니 거기에 대한 애정이 생기는 것 또한 사실이군요.
네, 저는 기아도 7년 담당했어서 광주 가면 너무 마음 편해요.
네.
<laughs>
오, 알겠습니다.
네.
일단 그러면은 그래도 저는 왠지 그 삼성에 대해서 애착이 좀 깊진 않을까, 그건 저 혼자 괜히 생각했었거든요.
예.
음.
근데 오랫동안 삼성을 봐 오셨고, 그리고 이제 야구 종목도 여러 번 다루셨기 때문에 삼성의 이번 시즌 2위는 어떻게 보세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잘하면 5등 뭐 5등 싸움 정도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음,
가을야구 무조건 간다 이건 아닌 것 같고 5등 싸움 정도는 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2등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잘할 거라고 예상하지는 솔직히 못했죠.
네.
네, 솔직히 못했고 저도 왜 자꾸 이겨?
음,
라고 말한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음.
좀 당황스럽긴 하지만
자, 그러면은 일단 두 팀에 대해서 한번 전반적인 평가를 내려보면서 어떤 팀이 어떤 강점을 갖고 있을까 뭐 짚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마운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의 마운드와 삼성의 마운드 어떻게 평가할 수가 있을까요?
일단 저는 마운드는 비슷비슷하다고 봐요. 비슷비슷하다고 보는데 일단 기아는 이제 내일의 복귀 여부가 관건이겠죠.
음.
일단 이 기술 훈련에 들어갔다고 하니 한 한 달 정도 걸린다고 봤을 때 한국 시리즈 맞출 수 있을지 여부는 아직은 잘 모르겠으나 아마 저는 개인적으로 돌아올 것 같거든요.
음. 네.
돌아오면 양현종이라는 확실한 가을야구 카드가 있기 때문에 앞에서 확실히 끌어줄 수 있는 두 장의 카드는 있거든요. 그러면 기아가 선발진 싸움에서 그렇게 밀릴 이유는 없다. 더 세면 셌지.
음.
네, 삼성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제 토종 쪽은 원태인 정도 제외하면 나머지가 조금 아쉬워서 선발 싸움 삼성이 나은 것 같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백중세라고 봅니다.
어. 네. 음.
박빙일 것 같아요. 예.
근데 만약에 백중세라면은 타선으로 이야기가 넘어가면은 그러면 타선은 누가 봐도 기아 쪽이 더 우세하지 않나요?
네, 지금 시즌 전체로 보면 기아가 팀 타율이 3할 2예요.
음.
<laughs> 팀 타율이 말이 안 되는 숫자를 찍고 있거든요.
음,
네.
팀 OPS가 0.8이 넘으니까 화력으로는 뭐 지금 리그를 압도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참고로 2017년 기아가 우승했을 때도 팀 타율이 3할이 넘었습니다.
어.
그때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가지고 뭐 김도영 선수 미친 듯이 잘하죠. 나성범 잘하죠. 소크라테스 뭐 말하기도 이렇게 힘든데 본인도 얼마나 잘하고 있겠냐는 생각이 좀 들고, 시즌 전체 방망이로 보면 삼성은 기아 상대가 안 돼요.
음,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삼성은 팀 홈런 1위인 걸 제외하면 딱히 막 그런 건 없거든요.
네.
근데 9월만 놓고 보면 삼성 1등입니다.
음.
방망이는.
어.
네, 그래서 야, 요걸 이어갈 수만 있으면 혹시 이런 생각이 좀 들게 만드는 최근 페이스가 삼성이 그렇다는 거죠.
음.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뭐 마운드는 김동영 기자의 생각입니다만 내일 복귀를 전제로 했을 때 백중세다.
네.
네. 그리고 타선 같은 경우에 당연히 기아가 앞서고 있다. 하지만 9월의 흐름만 본다면은 삼성이 만만치가 않다.
네.
한번 주목해 볼 만하다. 또 이거는 또 이런 마운드와 수비와 공격을 떠나서의 이야기인데, 경기장 이슈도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왜냐하면은 일단은 어쨌거나 기아의 시즌 1위가 거의 확정적인 상태에서 기아 홈구장에서 챔피언스필드에서 먼저 시작을 하겠지만 라이온스파크도 경기가 펼쳐진단 말이죠.
네. 네.
이 두 경기장의 차이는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기아는, 그러니까 삼성은 당연히 홈에서 많이 하고 싶겠죠.
네.
라팍은 뭐 자타 공인 홈런 야구장 아니겠습니까? 뭐 혹자는 묻으면 넘어간다고도 하는데 삼성은 팀 홈런 1위이기도 하니까 여기서 많이 하고 싶을 텐데 그러려면 우승을 해야 되니까 정규 시즌 안 돼, 쉽진 않을 거고, 챔필 같은 경우는 홈런이 좀 덜 나오긴 하지만 거기도 뭐 라팍과 비교했을 때 홈런이 덜 나오는 거지 아주 안 나오는 구장은 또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럼 삼성 입장에서는 기아부터 얘기를 하면 기아는 당연히 챔피언에서 하는 게 유리하죠.
음.
내 구장이고. 그리고 삼성은 기아에 안 좋은 <laughs> 기억이 많아요, 생각보다 챔필에서.
네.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까 이제 방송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기아가 유리할 것 같아요. 한국 시리즈 붙으면 유리할 것 같다는 그 큰 요인 중에 하나가 구장도 있다고 보거든요, 저는. 챔피언에서 많이 하니까 라팍보다. 그래서 요쪽 이슈도 기아의 손을 좀 들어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여러모로 봤을 때 기아가 많은 부분에서 앞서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그 외에는 저희가 생각하지 못한 또 어떤 변수가 있을까요?
좀 이렇게 극단적인 표현이긴 한데 삼성이 기아에게 올 시즌 호구를 잡혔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4승 10패잖아요.
네.
그것도 막 아예 확 밀려서 진 거면 포기, 그러니까 체념이라도 하는데 그런 값도 인정이라도 하겠는데 이기다 뒤집히고 이기다 뒤집히고 이랬단 말이죠.
네.
뭐 7회 8회까지 앞서다가 9회 끝내기로 진다던가 이런 식의 경기가 너무 많았어갖고 약간 선수들은 트라우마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음.
그래서 정규 시즌 막판 두 경기가 남았는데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좀 멀리 보면 가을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사실 그 직전에 2연전 거기서는 그 삼성의 추격 의지가 완전히 꺾였습니다.
네. 네, 거기서 그냥 거기서 예.
예. 거기서 다 기아에게 승부를 내줘 버리면서 뭐 거의 뭐 1위 기아를 확정 짓는 두 경기였는데 지금 아까 9월 다다음 주였나요? 21일 이후에 이제 그 삼성과 기아가 기아 홈구장에서 챔피언스필드에서 두 게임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 두 게임이 있어요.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우승이 확정 지을 수가 있는데, 근데 만약에 이 승부에서 삼성이 그 최후에 현재는 4승 10패 전적으로 크게 밀리고 있지만 여기서 맨 마지막에 두 게임 가져간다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예. 근데 거기서까지 기아가 그냥 눌러버린다?
네.
그러면 한국 시리즈 싱거울 수도 있다고 봐요, 저는.
싱거울 수도.
예. 그리고 하나 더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만약에 삼성이 플레이오프를 하고 올라가게 되잖아요. 2등으로 끝낸다 치면, 그러면 세 판 만에 끝나도 1, 2, 3선발을 1, 2, 3선발을 쓰고 올라가야 돼요.
네.
예.
그렇죠.
그럼 한국 시리즈를 4선발로 시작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 저기는 힘 쌩쌩한 1선발이 나올 텐데 여기 4선발로 시작하면 불리하죠. 내가
반면에 타선은 어때요?
음.
이제 그 기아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정도 쉬고서 경기에 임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타격 감각이 떨어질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반면에 이제 삼성은 계속해서 경기를 치르다 보니까 최소한 공격력만큼은 살아있을 거고.
네. 그 점에 이제 삼성이 기대를 걸 수 있는 부분이긴 하고, 그러니까 감각이냐 체력이냐의 싸움은 항상 그렇게 비등비등하게 붙는데 대체로 체력이 이기는 <laughs> 경우가 많아요. 푹 쉬고 들어가면 힘이 좋으니까.
네.
대신 그 삼성 같은 경우도 사실 2등으로만 끝내면 플레이오프로 직행을 하면 조금 한 일주일 넘게 쉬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큰 문제는 안 되는데, 대신 플레이오프가 5판 3선승, 5판 3승제잖아요.
2주 정도? 예.
5판까지 간다? 그러면 체력 다 쓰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플레이오프, 그러니까 포스트 시즌 경기는 한 경기 했는데 더블헤더 한 것 같다라고 얘기, 그러니까 더블헤더 하루 두 경기 한다는 뜻이거든요.
네네.
하루 두 게임 한 것 같은 체력 소모가 온다고 얘기를 해요.
음.
그러면 기세를 타고 막 올라가면 좋은데 꾸역꾸역 끝나고 올라가면 아이고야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올라가서 다 올라가서.
음.
그래서 조금 이게 전반적으로 1위 정규 시즌 우승팀이 유리할 수밖에 없는 게임인데다가 정규 시즌 때 워낙 안 좋게 진 기억들이 많다는 점이 겹치면서 약간 기아 쪽에 손을 들어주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네. 이렇게 두 팀 1위와 2위를 비교해 보면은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기아 입장에서 본다면 지금까지 상대 전적으로만 본다면 삼성 2위 삼성, 3위 LG보다 KT가 오히려 더 무서울 수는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해요.
예, 그렇죠. 이게 뭐냐면 KT의 최대 강점이 선발이잖아요. 선발 투수가 잘 던지면 어떻게든 게임이 메이드가 되거든요.
네.
기아가 붙을 만한 팀들 중에 선발 제일 센 팀? 저는 KT라고 봐요. 네, 그래서 KT가 올라가면 또 모른다는 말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자, 지금 보면은 팀 간 승패표 지금 표를 만들어 주셨는데, 일단 기아와 삼성, 기아가 10승 4패로 앞서고 있고요. LG는 13승 3패입니다.
네.
근데 두산은 6승 8패, 그리고 KT가 8승 7패예요.
아우, 모르겠다.
예.
<laughs>
와, 근데 막상 이렇게 비교해서 KT가 어렵다는 거지 KT 상대로도 그렇게 크게 밀리진 않네요.
네. 아, 그럼요.
네.
그냥 일단 지금 시점에서 그냥 기아가 세요. <laughs> 그냥 기아가 셉니다. <laughs>
음.
그러니까 저희가 뭐 맨 처음 야구 이야기 전달해 드릴 때부터 막 뭐 구멍이 많은 챔피언이다, 실책이 많다, 잦은 부상, 그리고 뭐 정말 청청병역 같은 네일 선수의 큰 부상도 있었고요.
네. 네.
근데 정말 우주의 기운이 기아로 몰려온다는 <laughs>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가져가고 또 이제 계속해서 선두를 더 지키는 거에서 멈추지 않고 벌렸단 말이죠.
네.
어.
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기아 위기다, 기아 위기다 계속 그런 얘기 있었거든요. 두 게임 막 두 게임, 세 게임까지 좁혀지고 금방이라도 막 잡힐 것 같은. 근데 그때마다 2위를 자꾸 호랑이 꼬리가 채찍이 돼가지고 확 때려버리니까 <laughs> 그때마다 이기니까 아, 이게 기아가 진짜 절체절명의 순간에는 이기는 힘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음.
그걸 시즌 내내 보여주고 있잖아요. 생각해보면 기아는 4월, 제가 그때 기사를 한번 썼었는데 4월, 5월인가 며칠 후 1위에서 내려온 적이 없어요.
그런가요?
네. 5월 며칠로 기억하는데 그냥 계속 1위예요.
네.
그러니까 계속 1위인데 어느 순간 누군가가 자꾸 위기란 얘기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지나고 나면 계속 이겼어.
이제 저희처럼 어그로 끄는 애들. 예.
<laughs> 예.
위험하지 않냐. 예, 이거 좀 큰 변수가 생겼다. 막 이렇게 하면서.
예. 그러니까 결과를 놓고 보면 계속 기아는 이기고 있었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참 놀라운 팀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참 사실 모든 지표가 당연히 선두고 선두에 올라와 있다는 거는 그 시즌에 가장 좋은 퍼포먼스, 가장 좋은 활약을 보인 선수들이 함께 팀을 만들어 왔기 때문에 선두에 있는 게 분명한 사실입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2위, 3위, 4위랑 비교를 한다는 게 당연히 여러모로 여러 가지 요인들로 봤을 때 더 우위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긴 하죠.
음.
하지만 또 스포츠라는 게 누가 그랬잖아요.
네.
야구 모른다고.
그럼요.
예.
의외성이 있는 거죠. 올 시즌 순위표 잘 보시면
왜?
네.
꼴찌도 4할 이상 했고요. 승률 4할 이상 했고
네.
음.
1위도 승률 6할 조금 넘어요.
그렇네. 그러고 보니까.
네, 6할 2푼이 채 안 되니까 그러면 10판 붙으면 4판 진다는 얘기잖아요.
예. 네.
1위도 4판 지고 꼴찌도 4번은 이긴다는 얘기거든요.
네.
산술적인 얘기긴 하지만 그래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른다. 네.
음.
그러니까 구태의연한 단어, 공은 둥글다. 쳐봐야 안다.
<laughs> 쳐봐야 안다.
해봐야 안다.
예. 뚜껑을 열어봐야 안다.
딱, 예, 이거를 안 쓸 수가 없는 거죠. 이게 스포츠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
진짜 과연 정말 스포츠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또 우리가 기대를 하면서 보게 되고 또 그런 기대감 때문에 화도 내고 욕도 하고, 예, 진짜 울며 웃으며 보는 게 스포츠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요. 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